예. 한국인의 겨울 밥상. 동양의 나폴리가 생각났어. 동양의 나폴리 빼떼기죽을 먹으러 통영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저 여기 집 앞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같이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하하. <laughs> 좋았어. 아, 어머니, 어휴, 깜짝이야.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예? 저요?
누구세요? 오!
<laughs>
이야, 내가 좋아하는 어리버리 종민, 사랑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저를 환영해 주시네요. 아, 너무 영광입니다.
예, 어서 들어갑시다.
예.
예.
예. 아, 지금 빼떼기죽이 지금 다 돼 있나요?
예. 이제 지금부터 시작이지.
아, 이제부터 시작해야 돼서.
예. 종민군하고 같이 만들려고.
아, 진짜요?
지금 준비만 딱 해놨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들어갑시다.
일로 들어가, 예.
예, 어서 들어가세요.
아유, 아유,
자, 손잡고.
아, 예. 저하고 경합을 벌였던 사람이 또 이승기랑 저랑 이제 이렇게 경합을.
응. 아, 예, 예, 경합이 붙으세요.
예.
나 이승기보다 더 좋아.
아, 또, 아, 어머니 또 저랑 오셨다고 또.
왜냐하면은 요즘 말이 있잖아요.
예.
잘난 아들은 국가의 아들이고, 돈 잘 버는 아들은 사돈네 아들이고, 빚 있는 아들은 내 아들이야.
예. 예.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아들 구경하려고 하면은 안 돼. 손자도 구경할 수 없어.
아, 그래요. 그럼 저는 비린내.
그럼 빚 있는 아들이네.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래 얼굴을 볼 수 있잖아.
야, 아, 감사합니다. 또. 진짜, 아, 오늘 말씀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긴장할 필요가 없었는데.
예. 긴장은 아니. 내가 뭐 이거보다 더 한 것도 했는데, 제가 이제 한 경력을 한번 가르쳐 드릴까.
아, 진짜요? 뭐.
제 경력을.
예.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1960년도에.
아, 60년대로 지금 들어서.
예, 60년도에 이제 나이 어린 바로 20살 제비가 부산 양정동 부녀회장을 했어요.
아. 어!
대단하지? 부녀회장을 하면서 또 문명 퇴치 교육을 했어요. 그때는 한글을 모르는 사람, 문명, 한글을 가르치는 그걸 강단했어요. 내가.
통영에서 거의 뭐 다 아는데 서울에서 잘 모르거든요.
예, 모르죠.
처음 들어봤는데.
빼떼기라는 이름이 요걸 빼딱빼딱 쓸었다고 빼떼기야. 뭐 별거 다른 거 없어. 그래가 한 20분만 끓입시다.
20분을
예, 예. 압력밥솥에.
압력밥솥에.
예. 어이구, 얼마나 맛있는데. 그게 이제 동치미.
아, 동치미랑 같이.
응, 동치미 타게가 공부하잖아. 공부하면 그때는 전기불도 없을 집이 많아서.
아, 그렇죠.
응. 그러면은 촛불, 안 그러면 램프불.
예.
그거 캐놔놓고 그것도 많이 먹으면 머리 야단 맞아.
<laughs> 귀하니까.
귀하니까 동생들 줘야 되고.
아.
이렇게 살짝 고양이처럼 숨어서 가가 소리 안 나게 하다가 딱딱 해보면 다리에 있는 게 축 늘지.
<laughs> 예.
누구 이러는 거야.
<laughs>
응. 우리 이제 안방에서 할머니가 누구 이러고 지좋은 듯이 했는 거야. 그래서 살살 가가지고 이제 동치미 국물 해가 요걸 좀 살 몰래.
아. 원래 다.
응. 그래 하는 시절이 있었어.
예.
근데 지금은 그때가 참 낭만적이고 지금은 물질 문명이 발달돼가 있지만은 나는 그때가 행복해요.
예. 아.
응. 부모님이 제일 기다리는 거는 뭐지?
결혼.
그래, 결혼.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 여자 또 어떻게 잘해줄지 모르겠어요.
여자한테 잘할 거야. 보니까 잘할 것 같아.
아유.
그런데 왜 있으면서 숨겨놓은 사람이 있겠지, 애인이.
예? 아, 진짜 있어요.
애인이? 그럼 증명할까? 빨리 대답 안 하잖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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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맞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여기 바로 대답 못하는데 뭐. 어떤 형의 아가씨를 좋아하는지 그러면 내가 딱 소개해 줄 게.
아, 전 계란형이에요.
계란형. 얼굴은 계란형.
예, 사실 저는 위아래로 10년 전이에요.
오, 욕심도 많네. 완전 욕심쟁이.
아, 위도 괜찮아요.
에이, 그거는 거짓말이고 그건 아니고 아래로 10살 이기겠지.
아, 진짜.
에이, 그건. 이래서 남자는 또 이제 됐어요.
조심하세요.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이건 남자가.
예, 남자가 해야 돼.
어, 뜨거.
예.
뜨거.
예, 가만히 있어요.
어, 뜨거. 지금 잘 불어.
예, 불었네.
예.
이렇게 쪄서 주면은 많이 갈리잖아요.
예, 오.
요걸 넣으면서 이 퍼져야 되거든.
아, 이 조도 퍼져야 돼요?
그럼 저거 퍼져야지.
아, 이게,
이게 팥은 많이 넣으면 별로예요.
팥, 이거는 팥죽인 줄 알았는데.
예. 근데 요거는 약간만 낙양성 십리호에 높고 낮은 저 무덤은
아, 원래 팥은, 깜짝이야.
만수
아유, 그냥,
에라 대신이야. 그러면 1절만 하고
아, 역시.
내 인생을 살아봤대야 저 사람도 무덤이 저 높고 낮은 무덤이 있지만은 그걸 다 소용없는 거야.
예. 야. 있지만은,
다 죽으면은 얘가 높아도 그만, 낮아도 그만, 화장을 해도 그만, 다 똑같은 거야.
똑같죠? 아.
그러니까 참 세월이 지금 돈을 주고 살 수만 있다면은 젊음으로 더 되돌아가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어떻게. 예. 근데 그게 너무 비싸면은.
예, 비싸도 사고 싶어요.
<laughs> 아, 비싸서 못 사요.
그렇지만은 비싸도 살 수 없는 게 현실이니까.
맞습니다.
예.
역시, 우리.
간만 맞는가 봐보세요. 소금 간이
그냥 맛있네요. 그냥 이 상태로 먹어도?
맛있어요.
예. 와, 이거 되게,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오, 이게,
근데 여기는 설탕 많이 안 넣어요. 왜냐하면 이 고구마 자체가 이거 요거밖에 안 넣잖아.
너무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어머니? 아유, 아니, 오늘 많이 넣으신 거 아니에요?
많이 안 넣었다고.
아유, 아니에요.
가을에 밤을 구입해가 요래 삶아서 말린 걸 이 가운데다가 이제 꽃송이처럼 조금 이렇게 놓고 대추를 그냥 이렇게 놓으면 또 보기가 안 좋잖아요.
아, 예. 아, 예.
가능한 빨간색이 한번 해봐요.
예, 가능한.
아니, 이걸 만들어보라 하기는 이거 말 따라 해라. 이렇게 만들어.
아, 그렇게, 아, 맞아, 맞아. 예, 예.
자.
아, 예, 따라해서.
이거 보면은 이쁘잖아요.
예. 이거 먹어도 됩니까?
응, 다 먹었대.
이거 다야, 이거 다야.
그런데 요거는 좀 모양으로 놔두고 요거 뜨면 되지.
아, 이거. 예.
이제 처음에는 굉장히 사랑하신다고 했는데 이제 <laughs>
다른 사람도 이제 끝났거든. 그러니까 이제 뭐 언제 볼 길에 또.
아, 비행기 타고 오신다면서요.
그때는 청첩장 주만 그건 또 가는 기고.
아, <laughs> 굉장히 현실적이세요.
아유, 너무 뜨겁다, 뜨겁다. 어때요? 맛있어요? 맛없지? <laughs> 맛은 있을 거예요. 예.
오늘 정말 맛있어요.
예.
팥죽하고 또 달라요.
아, 팥죽하고 다르지.
예, 완전히 또 예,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다른데. 맛있어요.
<laughs> 아, 오늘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응.
와, 진짜.
이거 갈 때 사드릴게.
아, 이거 팔아요?
응, 팔진 않으면 내가 장사가. 이제 딱 해놨어요.
사줄까? 싸줄까?
아, 샀어 줄까?
아니, 사서 주신다, 그죠?
응, 보재기에 그릇에 담아서 줄까?
예, 예. 어디서 팔아?
사드리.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아, 와, 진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아유, 참, 손자, 우리 손자예요.
건강하세요. 예.
어느 것도 손자 해야 돼.
예, 우리. 예.
그리고 장가 갈 때 꼭 청첩장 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일요일 저녁 6시 10분 1박 2일!
내 눈에 나타나서 날 힘들게 해. 그래도 좋아해. 이러면 안 될 거 아는데 너 앞에만 서면 나란 말도 안 되는 것 같지만 너가 빛나서 반짝. 우, 난 네 앞에.